오늘의 타로카드 마이너 아르카나 팔 마음 비관적 태도. 거울 속의 그림자에서 뭔가 기분 나쁜 기미가 보이면 사람들은 거기에 신경을 곤두세우고 반사적으로 부정적 태도를 드러낸다. 그 결과는 모든 일이 이전보다 더 악화되는 것이다. 반영된 현실은 그 이미지를 따라 점점 더 어두워진다. 그렇게 개개인의 세계의 층은 이전에 생생했던 빛깔이 바래고 한층 더 음울하고 불유쾌한 곳으로 변해버린다. 자극에 신경질적으로 반응하기를 멈추라. 그러면 그들도 약 올리기를 그만둘 것이다. 문제를 긁어 모으는 짓을 멈추고 해결책을 찾으라. 끊임없이 푸념하는 버릇은 이제 끝내라. 당신이 삶에 대한 태도를 바꿈에 따라 매사가 멋지게 풀려나가고 앞으로는 더욱더 좋아지리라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 있게 될 것이다. 모든 것이 그저 필요에 맞게 이루어질 것이다. 해설. 비관적인 예감으로 기우는 성향은 옆에서 보기에는 그다지 매력 있어 보이지 않는다. 이런 기질은 가학, 피학, 변태 성욕과 닮았다. 아무리 해봤자 아무것도 되는 게 없잖아. 비관주의자는 자신의 고통스러운 운명에 취한 채 변태적인 즐거움을 얻는다. 세상은 갈 때까지 갔어. 이보다 더 나쁠 수는 없지. 참 꼴 좋군. 내 꼴도 참 좋다. 이 불행한 사람은 그런 치명적인 운명으로 자신의 초라한 처지를 확인한다. 인생은 온통 어둡고 우울해. 눈앞에 단 한 줄기 빛도 보이지 않아. 그는 전심전력으로 그런 운명에 저항한다. 그래서 그의 모든 사념 에너지는 비탄과 푸념에 쏟아진다. 그런데 주인공이 온통 불만으로 가득 차 있다면 거울이 무엇을 비춰줄 수 있겠는가? 난 불만이야. 난 그게 싫어. 하는 이미지에 대한 거울의 반영은 이것이다. 그래, 넌 불만스러워. 넌 그게 싫어. 오로지 사실 그대로 더도 덜도 아닌 것이다. 만일 그렇다면 불만의 원인은 더욱더 늘어나고 그에 따라 세상에 대한 그의 태도는 더욱더 나빠진다. 이런 식으로 전에는 세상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 받던 사람이 세상이 빚을 갚지 않는다고 끝없이 투덜대는 불평가의 운명으로 전락하고 만다. 정말 슬픈 이야기 아닌가? 그는 자기가 스스로 모든 것을 망쳐놓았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다..